마스터 키란 즉각 깨닫는 열쇠. 아주 옛날 어떤 장자가 빈집 가운데 새와 뱀, 개와 악어, 여우와 원숭이를 가두어 놓고 길들여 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새는 공중으로 날아가려 하고 뱀은 땅 구멍으로 들어가려 하고 개는 동료들이 사는 마을로 찾아가려 하고 악어는 물이 있는 곳으로 가려 하고 여우는 무덤 있는 곳으로 달아나려 하고 원숭이는 산속으로 도망치려 했습니다. 그래서 장자는 집 가운데 큰 기둥을 단단히 세워놓고 6마리 짐승을 제각기 붙잡아 밧줄로 매어놓은 뒤에 매일매일 적당한 음식을 주며 길을 들여 보았더니 처음에는 밥도 안 먹고 밧줄을 벗어나려고 안간 힘을 쓰다가 자신들이 밧줄을 풀 수 없다는 것을 알고는 차차 밥을 먹기 시작하면서 주인의 말을 잘 듣고 복종하게 되었습니다. 깨친 분의 이러한 비유 이야기에서 빈집은 몸뚱이 육신을 뜻하고 여섯 짐승은 눈, 귀, 코, 혀, 몸, 뜻을 의미하며 큰 기둥은 마음을 거두어들이는 현관을 뜻하며 밧줄은 엄정한 계행을 뜻합니다. 즉, 내 몸 안에 있는 여섯 짐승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계행에 의지해서 여섯 짐승을 현관에 단단히 붙들어 매어 잘 길들여야 한다는 비유 말씀입니다. 이 비유를 좀 더 상세히 살펴보기로 할까요? 눈은 보이는 대상에 끌리면 기뻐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되고 결국 집착하여 가지려는 탐욕을 부리게 됩니다. 나무 떡이 크게 보인다는 속담이 있듯이 눈으로 욕망의 대상이 들어오면 그 좋아 보이는 대상에 눈이 멀어 도적질하게 되므로 죄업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공자님은 애가 아니면 보지 말라 하셨습니다. 또한 눈은 눈 감고 잠을 많이 자려는 수면 욕심도 있으므로 눈 도적을 꼭 항복시켜야 합니다.
귀는 들리는 소리 때문에 화를 내게 되므로 우리의 귀는 달콤한 칭찬을 좋아합니다. 귀로 듣기 싫은 욕소리 들어오면 그 소리를 낸 대상을 해치는 죄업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공자님은 애가 아니면 듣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처럼 귀는 칭찬받고 귀한 대접을 받는 좋은 소리만 들으려 하는 명예 욕심이 있으므로 귀 도적을 꼭 항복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옛 성인께서는 사람을 죽이는 칼보다 무서운 게 명예라고 했습니다. 코는 매혹적인 이성의 향기를 맡아서 즐기려 함으로 향기 나는 이성을 골라서 차지하려는 욕망을 일으킵니다. 코로 매혹적인 이성의 향기가 들어오면 그 향기에 취하여 향기 대상을 뺏으려고 전쟁을 일으키는 죄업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공자님은 애가 아니면 행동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또한 코는 재물 냄새마저 쫓아가는 재물 욕심도 있으므로 코 도적을 꼭 항복시켜야 합니다. 입은 혀에 착 달라붙는 맛에 빠지면 더 먹으려는 생각에 골몰하므로 제 입에 맞는 것에만 집착하게 됩니다. 입 안으로 맛있는 음식이 들어오면 살아있는 목숨을 함부로 죽이는 살생의 죄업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공자님은 애가 아니면 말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입은 산 목숨이 죽든 말든 상관없이 자기 혀를 즐겁게 하는 음식이면 뭐든 먹으려는 식욕이 있으므로 입 도적을 항복시켜야 합니다. 몸은 오로지 자기에게 좋게 느껴지는 감촉에만 집착하므로 언제나 자신이 불쾌하지 않을 것만을 걱정합니다. 그래서 몸에 좋은 느낌을 주는 감촉이라고 느껴지면 좋은 느낌을 주는 대상이 누구든 전혀 가리지 않고 무조건 취하여 짝짓는 쾌락을 즐기는 죄업을 짓게 됩니다. 이와 같이 몸은 자신에게 좋은 감촉을 주는 모든 대상을 접촉하여 향락을 즐기려는 색욕이 있으므로 몸 도적을 항복시켜야 합니다.
뜻은 앞서 생각한 것을 떠올려 알게 된 기쁨이 있게 되면 하얀 백지 같은 마음에 알고 있다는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하얀 백지 같은 마음에 난 이미 알고 있어 라는 생각이 들어오면 그 조금 안 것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아는 채 하는 교만을 일으키는 죄업을 짓게 됩니다. 이처럼 뜻은 조금만 알고도 모두 다 아는 채 하는 허세 부리기를 좋아하는 가지식욕이 있으므로 뜻 도적을 꼭 항복시켜야 합니다. 이와 같이 눈, 귀, 코, 혀, 몸, 뜻의 육구는 6가지 욕심이 있기 때문에 여섯 도둑에 비유해 육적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심각한 짓을 하기에 도둑이라고 했을까요? 남의 물건을 훔친 사람만 도둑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해서 나의 눈, 귀, 코, 혀, 몸, 뜻이 도둑일까요? 우리 몸의 여섯 문은 우리 몸의 정, 기, 신, 삼보를 훔쳐서 해탈의 세계로 가는 길을 가로막고 있으므로 도둑이라는 것입니다. 사생육도라는 고통의 길로 가지 않으려면 본래의 마음자리를 얻어야 한다. 앞서 비유에서 나온 등장인물들을 자동차에 비유하면 장자는 운전자이고 밧줄은 안전벨트이며 기둥은 운전석이며 여섯 짐승은 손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가 운전석이 아닌 다른 자리에서도 운전할 수 있을까요? 운전석에 앉아도 한눈 팔면 사고 나기 일쑤인데 만약 운전석이 아닌 다른 자리에 앉았다면 브레이크도 밟을 수 없으니 바로 사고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운전자의 앉을 자리가 있듯이 사람도 본래 자기의 마음자리라는 운전석이 있어서 눈, 귀, 코, 혀, 몸, 뜻을 운전하고 있는데 현대인은 대부분 자기의 마음자리를 모름으로 자기 운전석에서 운전하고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보이고 들리고 냄새 맡고 맛보고 만지고 생각할 세계가 너무나 많고 다양하며 사이버 공간의 세계까지 현대인들의 이목을 유혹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마음자리라는 운전석에 앉을 기회조차도 얻기 힘든 실정입니다.
다시 집으로서 비유해 보면 집 주인이 드나드는 현관은 하나지만 창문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일단 집 주인이 집에 들어오면 여러 창문을 통해서 바깥 세상과 접촉하게 되는 것처럼 사람의 얼도 몸 안에 출입할 때는 현관을 사용하지만 눈, 귀, 코, 혀, 몸, 뜻이라는 여섯 문이 집의 창문처럼 많고 환해서 주인공이 여섯 문 밖의 다양한 경치에 매료되어서 이 문 저 문을 드나들다 보니 처음 사용했던 현관 출입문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사용하지 않아서 녹슬게 됩니다. 집 주인이 현관으로 드나들면 안전하지만 창문으로 드나들면 실족하여 몸이 상하게 되듯이 우리의 마음도 자기 자리인 운전석에 자리 잡고 육근을 원만히 운전할 수 있다면 교통사고와도 같은 생사의 고통이 어찌 따르겠습니까? 잃어버린 가축은 찾으려 하면서 왜 마음은 찾지 않느냐라고 한 맹자님의 말씀처럼 현대인들은 자신들이 늘 드나드는 눈, 귀, 코, 혀, 몸, 뜻을 자기 출입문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진짜 출입문인 현관을 찾으려 하지 않는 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집 주인이 드나드는 현관문이 우리의 몸에도 있는데 만일 그 현관을 가리켜주는 선지식을 만나 자기 현관을 찾는다면 이는 즉각 깨닫는 열쇠를 얻은 것이므로 지금까지 겪어왔던 고통의 윤회 시스템에서 곧바로 벗어나 늘 자유로운 행복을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 밝은 옛 사람들은 주인공이 드나드는 현관, 곧 즉각 깨닫는 마스터키를 쇠 신발이 닳을 정도로 찾아다녔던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창문 밖 세상의 달콤한 쾌락에 빠져서 살다 보니 생사윤회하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해탈의 문인 현관을 찾는 이가 드물어진 지 오래라는 선지자의 말씀이 허튼 말씀이 아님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현관을 찾지 못하여 눈, 귀, 코, 혀, 몸, 뜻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고통의 세계로 윤회한다는 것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어려서 부모님이나 친구를 따라가서 한 번이라도 선지식이 전하는 현관을 찾으셨다면 다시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 육근을 원만히 운전할 수 있는 이 현관은 각자가 찾아야 할 행복의 문입니다. 아직 찾지 못했다면 수소문하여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인연 있는 사람들은 이미 이 행복의 문을 찾으셨겠지만 아직 인연이 닿지 않으신 분은 이 메시지를 보는 즉시 수소문하여 부디 행복의 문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내 몸의 현관을 몰라서 눈, 귀, 코, 입을 잘 다스리지 못하여 눈으로 죄업을 지으면 깃털 달린 날짐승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날짐승은 알로 태어나기 때문에 난생이라고 하며 그 종류는 360가지가 있는데 그 중의 왕은 봉황입니다. 귀로 죄업을 지으면 네 발 달린 가축이나 들짐승으로 태어납니다. 네 발 달린 가축은 태를 가지고 나오기에 태생이라고 하며 이것도 360가지의 종류로 그 중의 왕은 기린입니다. 코로 죄업을 지으면 벌레가 나방이 되듯이 변화를 일으키며 살아가니 화생이라고 하며 이것 또한 360가지의 종류로 그 중의 왕은 거북이입니다. 입으로 죄업을 지으면 아가미로 호흡하는 비늘 달린 물고기류로 태어나게 됩니다. 물고기는 습한 데서 살기에 습생이라고 하며 그 또한 360가지의 종류로 그 중의 왕은 용입니다. 귀, 눈, 입, 코로 죄업을 지어 태, 란, 습, 화로 태어나는 것을 사생이라 하며 악업보다 선업이 많지만 현관을 모르는 사람은 육도로 윤회하게 됩니다. 옛날에 사람이 죽어서 상여 나갈 때 그 상여를 보면 상여의 네 귀퉁이에 봉황, 기린, 거북이, 용의 그림이 있고 한가운데는 사람 또는 신선을 그려서 관음보살 소리를 내며 상여를 메고 갔습니다. 그 이유는 360가지 종류 사생으로 태어난다면 이왕이면 사생의 왕으로 태어나게 해 주시고 더 나아가 사람 또는 신선으로 태어나게 해 주십시오 라는 염원을 담아서 관음보살께 빌고 또 빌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현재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것은 억만분의 일로 태어난 것이니 맹기 우목의 어려움보다 더 귀하신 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자기 몸이 불편하시더라도 함부로 자신을 홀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만일 발심하여 현관을 얻으려 한다면 눈으로 볼 수 있고 귀로 들을 수 있고 양손이 모두 있는 정상인이어야 합니다. 현관을 얻을 수 없다고 해서 실망은 마시기 바랍니다. 사는 동안 오로지 진실을 말하거나 성내지 않거나 조그만 보시일지라도 흔쾌히 보시하게 된다면 이 세상을 떠나게 된 후에 반드시 천상의 세계에 왕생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인공인 한마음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고 과거심, 현재심, 미래심을 얻을 수 없으며 애가 아니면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행동하지도 않는 마음 없는 마음입니다. 아침 일찍 수탉이 우는 울음소리 어떠세요? 꼭기오라. 꼭에다 그 기, 깨달을 오라 소리 내니 꼭 그 자리 깨치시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에 맞장구 치는 암탉은 꼬꼬대 꼬꼬 이라하니 댁들이시여 반드시 꼭 깨치시오 라는 외침이지요. 이와 같이 매일 새벽 울부짖으며 사람들을 깨워도 사람들은 그냥 잠 깨우는 소리로만 듣고 마네요. 부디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라는 노랫말처럼 현재는 자항보도의 시기이므로 자항법선을 이끄는 명사를 속히 찾으셔서 행복의 문을 꼭 찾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